그 단골애미하고 눈 맞히는 게 무서워서 소학교 가는 길을 산을 하나 돌아갔다. 성재야, 애비가 무섭냐? 그날 네 작은 애비 다녀간 뒤론 애비 눈도 안 맞춰주는구나, 우리 성재.
아버지, 미안합니다.
너를 안아준 그 손이 네 아버지를 죽였어.
배 학장이 그러더라. 논문 아주 쓸만하더라고. 애비 전화 아니었어도 통과될 논문이었으니 어깨 펴고 학교 다녀.
아버지,
사내놈 눈에 물기가 많아서 어쩌노. 대민그룹 김 회장이 성북동 집을 내놨다. 아, 너 유치원 때 그 집에 놀러 갔다가 그네도 마음에 들고 뒤뜰에 있는 연못도 좋다면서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고 했지, 성재야. 그 집 네 앞으로 해두었다.
아버지,
결혼해서 딴 살림 나면 그 집에서 살아. 며느리랑 연못에서 차 마시고 손주는 그네도 밀어주고 자식 키울 땐 바빠서 못한 거 손주들한테는 해주고 싶었는데.
결혼하고 아이 낳으면 아버지 얘기 많이 할게요.
흉이나 보지 마라. 서윤이하고는 지금처럼 잘 지내. 네가 져야 할 짐 서윤이 지게에다가 올려놨어. 힘들고 무거울 거야.
네.
먼저 힘들고 무겁다고 말 안 할 애야. 성재 네가 자주 얘기도 하고 바깥에서 만나서 바람도 쐬주고 그래줘.
오래오래 생각할게요, 아버지.
결혼해서 살림 나면 성북동 집에서 너 엄마하고 살아. 추위 많은 다른 사람이니까 아래층에 햇볕 잘 드는 방에다가 우풍 안 들게 하고.
100살까지 천천히 살다 와. 보고 싶어도 참을 거니까 오래오래 재미나게 살다 와.
아버지.
원재 오빠는 내일 가족회의에 참석할 거예요. 민재 오빠는 내일 사장단 회의에 가겠죠. 그냥 두세요. 계획이 있어요, 박전무님.
누나.
여기 있네. 이태준의 무서로. 요번 달에 읽고 월말에 누나한테 검사 맡아. 경영학 공부도 인문학이 먼저고 문학이 기본이야. 받아.
운전 직접 하지 마. 가까운 데도 기사 붙여서 가. 누나 운전 되게 서툴러.
면허 딴 지 10년이란다. 작년에 면허 딴 꼬맹아.
소주는 반병 넘게 마시지 마. 맥주는 한 병만 마시고. 누난 술은 약한데 자존심은 세서
성재야, 너
화난다고 속상하다고 먹는 걸로 풀지 마. 일주일에 두어 번은 체하잖아. 소화제 꼭 챙겨서 다니고.
이번엔 누굴까? 우리 성재 마음 다치게 한 여자가. 생각나네. 대학 가서 첫 소개팅 차이고 나한테 2시간 동안 화냈지? 미진이하고 헤어지곤 일주일 동안 신경질 부리고.